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6조 제목 없음조의 발표를 맡게 된 장재욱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저희 보이시는 대로 움직이는 유도등이라는 아이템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목차는 개요, 소개, 역할 분담, 장치의 설명, 과정, 그리고 시연 영상 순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개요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걸 아이템을 생각하게 된 계기가 처음에는 아이템을 이것저것 아이디어가 나오다가 우연찮게 주변에서도 그렇고 뉴스에서도 그렇고 치매 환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서 한번 자료를 조사를 해보니 2018년에 70만 명 정도가 지금 치매 환자가 되어 있고 점점 엄청난 숫자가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중앙치매센터에 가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을 해보니 2019년 노인 인구가 110만 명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치매 환자만 해도 80만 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경도와 최경도의 비율이 58.8%나 되는 높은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치매 환자가 어떤 증상을 보이는가 해서 다시 정확하게 찾아를 보니까 제일 기본적인 게 자신이 어디에 있고 뭐 집이나 이런 거는 기억을 하지만 방의 위치를 혼돈하는 경우가 많아서 자신의 방을 나오는 순간 화장실은 어디 있고 자신의 방은 어디 있는지 제대로 기억을 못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방에서 나왔을 때 화장실과 본인의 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유도를 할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은 저희는 라인 트레이서라는 장치를 사용을 했는데 이 라인 트레이서는 바닥에 깔려있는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는 장치입니다. 이 장치에 LED와 모션 센서를 달아서 선 위에 두고 만약 사람이 움직임을 모션 센서가 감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모션 센서에서 신호를 주게 되어 키트가 작동을 하게 되고 LED가 점등이 되면서 바닥 유도선을 따라 목적지까지 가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바닥에 유도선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보기 흉할 수는 있지만 낮에는 유도선으로 활용을 하여서 이게 낮과 밤 둘 다 활용할 수 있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을 생각을 하고 본인이 자신이 있는 분야로 이렇게 역할을 분담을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라인 트레이서의 설명을 하자면, 라인 트레이서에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센서가 달려 있는데 적외선 송신부와 수신부가 있는데 이게 흰색 면에서는 반사가 되어서 신호를 0을 수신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검정색 유도선 위에 올라가게 되면은 수광부에서 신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센서에서는 신호를 1의 신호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신이 라인을 제대로 따라가고 있는지 아니면 밖으로 벗어나는지를 판단을 해서 라인을 제대로 따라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 이런 라인 트레이서의 오른쪽에 보이는 적외선 감지 센서를 장착을 해서 사람이 인식이 될 때만 움직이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회로도인데 기본적인 라인 트레이서의 회로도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강조된 부품들을 추가를 하였습니다. 부품 테스트 과정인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닥면에 되어 있는 라인 센서에는 초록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검은색 위에 올라가 있는 라인 센서에는 초록불이 꺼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검은색이 올라와 있으면은 라인 센서가 신호를 1을 주게 됩니다. 오른쪽에 시리얼 모니터에 보이시는 것처럼 0과 1을 출력을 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모터도 작동이 잘 하는지 안 하는지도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끝나고 라인 트레이서에 LED를 먼저 장착을 하였는데 저희가 장착을 하고 적외선 센서를 테스트를 했는데 자꾸 이상하게 작동을 해서 한번 따로 다시 재조립하고 코딩을 아예 적외선 센서만 인식하는 걸로 다시 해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모션 센서 테스트를 이렇게 했고, 저게 모션 센서가 바로바로 작동을 하지 않는 이유가 저기 중간에 보면 주황색으로 보이는 게 있는데 저기에서 센서가 신호를 입력받는 그 시간을 delay 시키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제일 적은 게 한 3초 정도로 저희가 알고 있어서 저희 왼쪽에도 시간 스탬프를 보면은 시간 차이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인식이 느려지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최종 조립한 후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라인을 따라가서 목적지로 표시된 곳에 도착을 하게 되면 라인 센서가 두 개 다 1을 수신하기 때문에 반바퀴 회전한 후 3초 정도 LED를 점멸하게 됩니다. 저희가 원래는 앞뒤로 움직이는 방식으로 구현하려고 했었는데 저게 모터의 힘도 그렇고 자꾸 선 밖으로 나가게 돼서 그냥 아예 회전을 시킨 다음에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가는 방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